전유진은 최근 한국 트로트계에서 큰 주목을 받고 있는 가수입니다. 특히 그녀가 보여준 인간미와 사회적 책임감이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그녀의 음악적 업적뿐만 아니라 학업을 마친 후에도 이어진 봉사활동과 기부 행위는 단순히 유명인의 행동을 넘어 대중들에게 중요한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특히 대학 수능을 마친 후 전유진이 보여준 사회적 기여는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었으며 젊은 세대에게는 더 큰 의미로 다가왔습니다. 그녀가 선택한 길은 많은 사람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며 그녀가 가진 진정성과 따뜻한 마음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전유진의 음악적 성취와 그가 펼치는 사회적 기여는 단순히 연예인의 이미지를 넘어 대중문화의 중요한 아이콘으로 자리잡게 해주었습니다. 전유진은 트로트 가수로서의 위치를 확고히 하며 그를 사랑하는 팬들과 대중들에게 무대 위에서 감동을 주는 것뿐만 아니라 사회적 책임감을 가지고 실제 행동으로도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전유진의 특별한 선택. 수능을 마친 후 대부분의 고등학생들은 친구들과 여행을 가거나 그동안 쌓였던 스트레스를 풀며 휴식을 취하는 시간을 가집니다. 그러나 전유진은 다른 선택을 했습니다. 그녀는 자신을 위한 시간을 보내기보다는 오히려 사회적 약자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고자 했습니다. 그녀가 선택한 곳은 예티 쉼터였습니다. 예티 쉼터는 정신적, 지적 장애를 가진 이들을 위한 복지시설로 이곳에서는 장애인들이 지역 사회와의 통합을 이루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전유진은 수능 시험을 마친 직후 쉼터를 찾아가 이들과 함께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녀는 단순히 그곳에서 노래를 부르고 공연을 한 것이 아닙니다. 전유진은 쉼터 거주자들과 진심으로 소통하며 그들에게 따뜻한 미소와 위로를 전달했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히트곡을 부르며 단순히 공연을 넘어서 감동적인 순간을 만들어갔습니다. 이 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고 그녀의 인성을 더욱 빛나게 했습니다. 기부와 봉사활동을 통한 진심 전달. 전유진의 봉사활동은 그저 노래 한 곡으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그날 예티 쉼터의 겨울 점퍼와 같은 기부 물품을 전달했습니다. 이 물품은 약 천만 원 상당의 값비싼 아이템들이었고 추운 겨울을 보내야 할 쉼터 거주자들에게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더 나아가 그녀는 후원금도 기부하여 경제적으로 어려운 상황에 있는 이들에게 실질적인 지원을 했습니다. 전유진의 기부와 봉사는 단순히 이미지를 위한 행동이 아니라 그녀의 진심에서 우러난 선행이었습니다. 대중들은 그녀가 대대적인 홍보를 하지 않았다는 점에서도 감동을 받았습니다.
요즘 많은 연예인들이 기부나 봉사활동을 할 때 이를 홍보하려고 하지만 전유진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그저 자신의 진심을 전하고자 했고 그것이 팬들과 대중들에게 더 큰 울림을 주었습니다. 대중의 반응과 그녀의 가왕으로서의 의미. 전유진의 기부 소식이 전해지자 팬들은 물론 대중들도 큰 반응을 보였습니다. 그녀는 이미 많은 팬들에게 사랑받는 트로트 스타였지만 이번 일을 계기로 그에 대한 존경과 사랑은 더욱 깊어졌습니다. 팬들은 그녀를 날개 없는 천사라고 표현하며 그녀의 진심 어린 선행에 찬사를 보냈습니다. 특히 최근 트로트계에서는 몇몇 연예인들의 논란과 갈등이 있었기에 전유진의 행동은 트로트 장르 전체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녀는 그 자체로 트로트의 이미지를 개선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전유진이 이번 봉사와 기부 활동에서 보여준 점은 단순히 그가 가수로서 받은 사랑을 사회에 돌려주는 것이었습니다. 그녀는 트로트 가수로서 사회적 책임을 다하며 다른 이들에게 좋은 영향을 미쳤습니다. 대중들은 그녀의 진정성을 인정하며 그녀가 보여주는 선한 영향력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트로트의 새로운 희망, 전유진. 전유진이 트로트 가수로서의 자리매김을 확실히 하게 된 것은 그녀의 음악적 역량뿐만 아니라 사회적 책임감을 바탕으로 한 행동 때문이었습니다. 트로트 장르는 최근 몇 년간 대중적인 인기를 끌었고 그 중심에는 전유진과 같은 젊은 가수들이 있습니다. 그녀는 트로트 장르를 단순히 전통적인 음악으로만 국한시키지 않고 자신의 음악과 행동으로 그 가치를 넓히고 있습니다. 전유진의 진정성 있는 음악은 단순한 오락적 가치 이상의 의미를 지니며 사람들에게 큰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그녀의 봉사와 기부는 트로트가 단순한 음악 장르가 아니라 사람들의 삶을 변화시키는 음악임을 다시 한번 일깨워 주었습니다. 이를 통해 전유진은 트로트의 미래를 더욱 밝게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전유진의 지속적인 노력과 약속. 전유진은 예티 쉼터와의 인연을 중학교 일 학년 때부터 이어왔습니다. 그녀는 이 쉼터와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 꾸준히 봉사활동을 해왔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학업과 방송활동으로 인해 지역을 옮기게 되었지만 그녀는 계속해서 예티 쉼터와의 인연을 이어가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이는 그녀가 단순히 한 번의 선행으로 끝내지 않고 지속적으로 사회적 책임을 다하겠다는 의지를 보인 것입니다. 전유진의 이러한 꾸준한 행보는 그녀의 인성을 보여주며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그녀는 트로트 가수로서의 음악적 역량을 발전시키는 것뿐만 아니라 사회적 기여를 통해 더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이처럼 그녀의 행동은 대중들에게 강한 울림을 주며 그녀가 가진 진정성과 따뜻한 마음을 널리 알리고 있습니다. 미래의 방향성.
전유진은 앞으로도 자신의 음악적 역량을 더욱 발전시키며 트로트 장르의 미래를 이끌어갈 중요한 인물이 될 것입니다. 그녀는 트로트 가수로서의 자리를 넘어 사회적 아이콘으로서의 역할을 더욱 확고히 할 것입니다. 전유진은 가왕이라는 타이틀에 걸맞게 음악과 인성 두 가지를 모두 겸비한 진정한 가왕으로서 앞으로의 길을 걸어갈 것입니다. 또한 그녀의 활동은 트로트 장르뿐만 아니라 다른 음악 장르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며 대중문화 전반에 걸쳐 새로운 방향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전유진의 음악과 인성은 이제 단순한 트로트 팬들에게만 영향을 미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그저 유명한 가수가 아니라 음악과 사회적 책임을 잇는 가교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진정성은 단순히 음악을 넘어서 사회를 변화시키는 힘이 될 것입니다. 전유진의 최근 활동은 단순히 그녀가 트로트 가수로서 성공을 거두었기 때문만이 아니라 그녀가 사회적 책임을 다하고 있다는 점에서 큰 의미를 가집니다. 전유진은 자신의 음악적 재능을 통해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주고 있으며 그 진심은 대중들에게 큰 울림을 주고 있습니다. 그녀가 보여주는 사회적 기여는 단순히 이미지를 위한 것이 아니라 깊은 진심을 바탕으로 이루어진 행동이었으며 이는 대중들에게 새로운 가치를 전달하는 중요한 계기가 되었습니다. 전유진은 이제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사회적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으며 그녀의 진정성 있는 음악과 선행은 트로트뿐만 아니라 모든 음악이 나아갈 방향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그녀는 음악과 인성, 그리고 사회적 책임을 겸비한 가수로서 더 큰 성공을 거두며 그 영향력을 확장해 나갈 것입니다.